Привет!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러시아 강사 예나예요. 오늘은요, 예나 함께하는 러시아어 기초 어휘 일 탄 오리엔테이션 시간이네요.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 어, 이번 시간에는요, 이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또 어떤 분들이 수강하시면 좋을지, 그리고 더불어서 다른 강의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? 먼저 과정 개요 볼게요. 일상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필수 러시아어 어휘를요, 상황별로 또 장소별로 구분해서 학습할 거고요. 이미지 연상으로 어휘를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과정이에요. 어, 이 과정은 어떤 분들이 수강하시면 좋을까요? 세 가지 점 볼게요. 첫 번째, 러시아어 알파벳을 알고 있는 학습자 도움이 되겠고요. 또 두 번째, 러시아어 기-, 최우선 어휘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기초 학습자 도움이 되겠네요. 세 번째, 러시아어 왕초보 시리즈를 수강하셨거나 수강하고 계신 분들 도움이 되겠죠? 어, 그러면요, 이 강의를 도대체 왜 들어야 될까요? 목적과 목표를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. 목적 볼게요. 첫 번째, 기초 학습자들이 거부감 없이 러시아어 학습에 입문할 수 있다. 두 번째, 기초 러시아어의 어휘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. 어, 사실 러시아어는요, 알파벳이 조금 생소하기도 하고요. 또 길고 어려운 단어들 때문에 어, 러시아어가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. 그래서 이러한 분들의 부담감을 최소화시켜서 그 어휘 실력을 재미있고 즐거운 방식으로요, 기초 실력 쑥쑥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목적이 구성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목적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요, 두 가지 학습 목표 필요한데요. 첫 번째 볼게요. 일상생활 속의 기초 러시아어 어휘를 말할 수 있다. 두 번째, 러시아어 기초 어휘들의 성별과 발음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. 여기서 성별이라고 했는데 어떤 성별이죠? 네, 러시아어에는 세 가지 성별이 있어요. 첫 번째, 남성, 그리고 여성, 중성까지 있는데요. 이 성별 구분하려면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각각 색으로 구분시켜서 여러분이 알기 쉽게 확실하게 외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. 또 여기 발음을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. 이 발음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, 러시아어에는요, 어휘 하나마다 강세가 하나씩 이렇게 찍혀 있어요. 그래서 그 강세 위치 알려드릴 거고요. 강세가 오는 그 모음의 발음, 그리고 오지 않는 발음들까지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예요. 하나하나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. 러시아어가 너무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. 저 예나만 한번 믿고 따라와 주세요. 좋아요. 그러면 일 탄 학습 목차를 볼까요?
어, 이 강의를요, 제가 준비를 하면서 어떻게 구성을 하는 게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어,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이러해요. 아, 나를 중심으로 해서요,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는 어휘 표현들을요, 점차 점차 그 경계를 넓혀가자는 거였어요. 그래서 맨 첫 번째, 집에서 보이시죠? 예나가 자고 일어났어요. 눈을 떴는데 보이는 사물들 중심으로, 어휘 표현들 중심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. 그 이후에 이제 집에서 생활한 후에요, 밖으로 나가요. 그래서 날씨 표현들, 공원, 병원, 마트에서 장을 보면서 필요한 어휘 표현들 배워야 되겠죠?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취미 생활을 할 거예요. 이때 다양한 취미들의 종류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. 이렇게 간략하게 목차를 살펴봤는데요. 본 강의가 궁금하신가요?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볼게요. 첫 번째로 어휘 복습 시간이에요. 어, 이 시간에는요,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휘들을 복습하는 시간인데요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어휘들을 뽑아서 저와 함께 한 번씩 읽어보면서 리마인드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. 그 이후에는 예나의 일상으로 들어가요. 보시면 학습할 어휘를 예나의 일상 스토리로 소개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. 예나의 일상을 통해서 이렇게 어휘들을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. 어, 여기 내용 보이시면요, 초록색, 파란색, 빨간색 보이시죠? 이것이 품사와 성별로 제가 구분시켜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본 강의 들어갈 때 아, 이 색을 보시고 아, 어떤 성별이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예나의 일상을 본 후에 기초 어휘 시간으로 들어가게 돼요. 이때는 예나가 소개해드린 그 어휘들을요, 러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, 발음이 어디 있는지, 또 위치, 강세 위치 배워야 되겠죠? 그리고 품사들까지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. 그 후에 이 단어들을 하나씩 떼서요, 강세, 그리고 또 어떻게 읽는지 끊어서 천천히 읽어보고요. 또 점점 속도를 높여가면서 이 어휘들을 정말 많이 반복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많이 반복해서 저절로 이 어휘들이 암기가 되게끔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. 어, 그냥 반복하면 재미없죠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장치를 넣어봤어요. 첫 번째는요, 이 스토리를 만들어서 단어를 외우는 방법. 그리고 두 번째, 이미지를 연상시켜서요, 단어를 재밌게 외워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. 그 후에요, 이 어휘들을 잘 기억하시는지 퀴즈 풀어봐야 되겠죠? 이미지와 맞는 어휘를 선택하는 시간이에요. 이 시간을 통해서 단어들 모두 기억하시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. 이렇게 퀴즈까지 풀어보면요, 기초 어휘의 한 파트를 마치게 되는데요. 이 강의 안에는요, 이러한 파트가 세 번, 네 번 정도 반복되는데요. 이렇게 해서 단어를요, 열두 개에서 한 열다섯 개까지 모두 암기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.
그 이후로 마지막 어휘 정리 시간인데요. 이 시간에는요, 기초 어휘 때 배운 어휘들 모두 기억하는지 최종 복습하는 시간 될 거예요. 어떻게요? 퀴즈를 풀어야 되겠죠? 네, 좋아요. 이렇게 해서 퀴즈까지 풀어보면 모든 한 강의를 마치게 돼요. 어떠세요? 좀 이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제 눈치채셨죠? 네, 좋아요. 이제 본 강의가 기다려지시나요? 네, 저는 본 강의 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 예나 함께하는 러시아어 기초 어휘 일 탄에서 만나요. 빠까!